저는 그래도 이런 게 바로 되네. 자, 여러분 두 번째 숙제. 아니지. 그래도 우리 Unbox랑 What You Want가 나왔으니까 뭐가 좀 더 여러분들이 하기 쉬울까요?
부르기가요?
아, 숙제. 일단 자리에 안 앉으셔도 그래도 뭔가 좀 더 쉬운 게 있지 않을까?
둘 다 어려운데.
Unbox가 좀 더 쉽지 않을까요?
그렇긴 한데. 나 회사 홍보했다고 말했는데 화요일에 만났을 때 나 우리 팀원한테 홍보했다고 말했는데 어제 노래 다 들려줬었거든요.
아! 네. 네.
Unbox가 더 인기가 많았어요. 우리 회사에서는.
오케이. Unbox가 더 인기가 많았더라.
근데 들으면 들을수록 What You Want이 너무 좋아. 들으면 들을수록 What You Want이 너무 좋아.
이게
아, 그쵸.
처음 들으면 Unbox가 확 꽂히는데 이렇게 듣다 보면 또
약간 좀 편안하게 듣기 좋은
결론은 둘 다 너무 좋아.
맞아.
맞아.
저희가 또 팬미팅 때 여러분들이랑 같이 했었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도 다 같이 할 수 있는, 그쵸? 어쩌라고 이거 했었는데 이제 자리에 앉으셔도 네.
네.
근데 진짜 안 추워요?
저런 그냥 우리 일로 갖고 오자.
괜찮아요? 아, 저요? 아니, 저 항상 멋있잖아요. 항상 뭐 멋있는 거. 저는 약간 아, 내가 뭔가 2층에서는 그때 막 이제 주문 받고 이렇게 주문 이렇게 해서 1대1로 잠깐 얘기하고 약간 그런. 근데 뭘 할 수 있을까 좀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요, 집에서. 이제 저희 노래가 계속 나오잖아요. 저는 또 보컬이잖아요. 그러니까 또 노래를 계속 여러분들 같이 흥얼거리면서 할 수 있지 않을까.
음치인데 괜찮을까?
그리고 다들 이렇게 또 저희 개인도 그렇고 단체로 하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, 진짜.
4일 동안 너무 행복해요.
아닙니다.
저희도 덩달아 너무 행복합니다, 진짜.
몸은 힘들지만.
너무 좋았어.
다행이에요. <laughs> 앞으로 또 뭔가 우리 inaminut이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만날 수 있는 자리를 최대한 만들려고, 뭐 물론 현엽이도 얘기하고 재준이도 얘기했겠지만 저도 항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대한 저희는 저희가 파이팅하면 빨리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파이팅해서 목을 갈아서라도 <laughs> 얼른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좋은 노래 갖고 와야죠. 재준이가 팬송 얘기를 쓱 했더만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리더가 딱 되자마자 리더 아니기 때문에 할 수 있게 얼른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뭐 시켰어요? 궁금하네.
따뜻한 콜드.
따뜻한 콜드브루?
아, 아이스.
아, 뭔가 어제 제가 이렇게 막 만들어서 드릴 수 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교육은 받았거든요.
아니에요. 근데 말하는 대화하는 게 더 좋아요.
아,
아, 그래요?
만드는 동안 말을 못하잖아.
내가 뭔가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메뉴를 한 두 가지 정도 이제 그 전수를 받았는데, 제가 또 이제 카페 알바를 또 처음 해보기 때문에 전수를 받았는데 이게 만들 틈이 도저히 없겠더라고요.
음,
<laughs> 뭐 이렇게 한마디라도 좀 더 하고 싶어가지고 또 많은 분들 좀 고생해주셔서 그래도 무사히 얘기를 잘 나누지 않았습니다.
우리는 고마워.
다 그래가지고 뭔가 노래는 부를 수 있어요. It's gonna be in a minute you're gonna realize 뛰어갈 거 just close your eyes. 이 정도면 조금 비싸지 않아요? 느낌대로 I won't let you down. 위험해 위험해도 괜찮아. I swear to God. 네, 이거 저희가 만든 노래고 그래도 노래는 좀 잘하는 모습 보여드려야 되지 않나.
Yeah. 너무 좋아요.
너무 잘하는데.
사실 저는 약간 노래 부를 수 있어요 할 때 unbox는 그래도 좀 잔잔하잖아요. 그런 노래가 나오길 바랬는데 갑자기 바로 What You Want을 해야 됐어요. 하지만 전 프로
너무 잘하는.
겁먹지 않고 바로 해야죠 여러분들 앞에서.
너무 잘해.
앉으셔요.
앉아도 될까요?
네.
네, 제발
앉으면 안 보일까봐 잘.
아니야, 앉아, 앉아, 앉아.
잘 보여요.
앉아주세요.
앉아요.
저 오늘 제 개인 무기를 하나 딱 얻었거든요.
앉아.
다 드시고 나가시면 저 하고 착 해서 바로 착. 절대 잃어버리면 안 되는. 네. 혹시나 제가 이따가 이동하다가 이게 없다, 안 보인다 말씀해 주셔야 돼요. 이렇게 찾으러 다녀야 되니까. 아, 또 음료들을 따뜻한 걸 시키신 분도 계시고 차가운 걸 시키신 분도 계실 텐데 따뜻한 게 다 식을 때까지 <laughs> 저랑 막 이렇게 얘기하고.
배 안 고파요?
네?
배 안 고파요?
아, 네, 저 아직 괜찮습니다. 오늘 이게 뭔가 제가 인사를 한번 하면 다 같이 한번 확 돌아온. 네, 점심 먹고 나와서 괜찮아요.
어, 다행.
다들 저 그 닭가슴살이랑 계란이랑 맛있는 거 항상 이제 또 잘 챙겨 먹는데 오늘 또 여러분들 뵙고 할 생각에 약간 배불리 오면 약간 좀 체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약간 좀
아, 어느 정도? 됐어, 됐어?
아, 뭔지 알 것 같아.
일부러 조금 간단하게 먹고 왔어요. 그냥 와서.
우리도 팬싸 전에 잘 못 먹는 것처럼.
아, 근데 뭐 그런 거는 뭐 약간 아, 그쵸.
팬들은 못 먹는 거.
뭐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챙겨주시고 막 이런 것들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또 서툰, 아, 이게 또 방금 오신 분들은 이제 또 이게 그 세모 가습기 실물로 처음 보죠?
너무 귀염뽀짝해.
작동 안 됩니다.
<laughs>
아, 이게 모르겠어요, 저도.
세모가 새끼.
아, 그 유명한 탈모 가습기예요?
맞아요. 껌통인 줄 아시죠?
너무 작고 소중해.
보면은 진짜 자꾸 소중하다고? 보면 열만 나는데 이게 아무튼 뭐 이렇게 여러분들 <laughs> 근데 물이 없어서 될라나 모르겠네. 제가 불빛이라도 보여드릴게요. 이게 좀 도움을 주신 분이 계셔서. 자,
오.
<laughs>
안 나, 안 나, 안 나.
이게 지금 소리는 나거든요. 근데 안 나오는 거고. 오, 나온다.
오, 나온다.
조금 나오네요. 오, 왜 나오지? 물이 없는데?
어, 스타성 있다. 가습기.
이거랑 이거랑. 제가 라이브 할 때 이제 켜져 있던 조명은 이거고. 근데 봐봐요, 여러분. 제가 이걸 처음 샀을 때 이렇게 하고 하다가 이게 너무, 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
홈쇼핑 같은데.
아, 이게 너무, 아니, 사지 마세요, 여러분. <laughs> 사면 안 됩니다. 아무튼 그런 가습기. 제가 어떻게 또 목을 한번 보호해보겠다고. 근데 뭐 막 광고나 막 이런 게 계속 뜨더라고요. 그래서 어차피 뭐 한번 시킬 거 좀 필요한 거 한번 시켜보자 하고 쓱 둘러보다가 샀는데
망이었다.
이런 게 와가지고 그래도 약간 애증의 느낌입니다. 근데 또 없으니까 요 며칠 여기다 두느라 이제 없어가지고 약간 보고 싶더라고요. 오늘 와서 또 봤는데 또 케이블 빼니까 또 꺼지는 모습에 <laughs> 열받네요. <laughs>
귀여워.
안녕하세요. 오늘 또 제가 3층에 일단 먼저 서 있는데 다들 음료들은 안 드셔도 돼요. <laughs> 그쵸, 뭐 음료 뭐.
내 눈으로.
근데 우리 주는 거 아니었어?
아, 이걸 드릴 수는 없으니까 좀 괜찮은 물품으로. 네. 책 들고 저 물 한 잔. 다들 좀 평일이잖아요, 오늘. 오시는데 힘들지 않으셨나요? 네, 지금 되게 주인공처럼 들어오셨어요. 이거 마셔도 되는 거겠죠?
어, 네.
저는
좀 앉아서 쉬신.
아, 근데 앉으면 안 보일 것 같아가지고 좀 괜찮습니다.
잘 튼튼해요?
애기 울어요.
아, unbox가 지나갔네요 또. <laughs> 아, 전 노래를 부를 수 있어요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또 지나갔네요. 아,
춤 보여주면 안 돼?
춤. 여기 춤이 뭐더라?
춤실추나.
<laughs> 까먹었어. 죄송해요, 까먹었어요.
괜찮아요.
노래를 할까요?
노래 좋아.
<laughs> 네?
노래 좋아.
Just close your eyes. It's gonna be alright. 이 느낌대로 I won't let you down. 위험해 위험해도 괜찮아. I swear to God, I know what you want. I know what. 저는 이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모든 멤버의 파트를 부를 수 있습니다.
음.
왜냐면 제가 1차적으로 먼저 불러놓기 때문에.
음.
We play McDonald's, so we were getting deeper. I could be a teacher. 벗어나려 할수록 더 깊이 빠져들어. 하지 말 걸 그랬네요.
너무 잘 나오는데?
아, 안녕하세요. 뭐라고요? 아, 그러니까요. 저도 약간 가사 있나? 가사 있을 수도 있어요.
그래비티랑 Tell Me Why 가사 안 올려줘요?
네?
가사 안 올려줘요?
안 올려주냐고요?
네.
약간 좀 받아쓰기 하는 맛이 조금 있지 않아요? What You Want랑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 아까 이게 이렇게 들어오시기 전에 저희 먼저 올라왔잖아요.
영어를?
그래서 혼자 연습해보고 있었거든요.
네.
어떻게 해야 좀 멋있게 닦고 멋있게 탁 접어서 이렇게 순서를 좀 정리를 해볼게요.
어, 보여주세요.
머릿속으로. 착 이렇게 네, 가셨어요. 치워주셨어요. 아. 하고 여기 요 구분 동작을, 이 구분 동작을 제가 한 10분 정도 혼자 앉아가지고 여기 앉아서 오케이 그러고 있었습니다, 여러분. 근데 아무도 뭐 음료도 그냥 제가 뭐 이거 뭐 오늘 쉬겠다 뭐. 다들 어디서 오셨어요?
회사에서.
대구.
어,
처음 왔습니다.
어, 대구.
너무 세게 말씀하셨는데 지금. <laughs> 대구보다 근처에 있는 분도 말씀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.
여기 맞아? 저 반대편 아니야?
그냥 오늘 다 출근하시고 연차. 그러니까요. 괜찮아요? <laughs> 그러니까요. 이거라도 한번 부릅시다. 이거는 What You Want만 넘쳐날 것 같아요. 그 영상이. 여러분 좀 많이 들으셨을 수도 있지만 제가 그 라이브에서도 했고. Baby, I ain't got no money, don't you know that I have more? 오랫도록 기다렸지, so just open up the phone. I can up to 안에 별들이 담겨있어. 환하게 비춰. So come and take a look at me. Hit the box.
난 이 파트가 참 갖고 싶었는데 뭐 제 파트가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긴 해서 만족하고 있지만 어때요? 뭔가 그래도 좀 이게 음원으로 들었을 때랑 큰 차이 없죠? 이 정도면 준수하죠.
준수 완벽하죠.
왜냐면은 아 정말요? 아 바꿔야 돼요? 아 벌써? 시간이?
아.
아 오케이. 네? 아 저 이거 까먹었어요. 10월 달에 했다가. 자 여러분, 태보 가습기랑 잘 결국은 한 번도 못 꺼낸 퍼포먼스만 보여주고 가는.
손키스 한 번만 해주면 안 돼?
자, 저 올라오나요?